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프레젠테이션에서는 slip 시 타이어 접촉면의 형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내용은 퀴즈, slip 시의 타이어 접촉면 형상, 가속 시 타이어 slip, 제동 시 타이어 slip, 퀴즈의 답, 결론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퀴즈입니다. 통상의 제동이나 가속 조건에서 다음 중 올바른 표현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 slip은 타이어 접촉면 전체에서 일어난다. 두 번째, slip은 타이어 접촉면의 일부 구간에서 일어난다. 여러분이 보시는 이 그림은 휠 센터에 모멘트가 걸릴 때 타이어 접촉면에서의 slip이 어떤 형상으로 일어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slip이라고 하면은 전체의 타이어 접촉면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그림에서 보다시피 일부 구간에서 일어납니다. 여기 보이는 밝은색의 면적이 slip이 안 일어나는 non-slip 구간이고, 회색으로 표시된 구간이 slip이 일어나는 slip 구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slip ratio가 작을수록 non-slip 구간이 크고 slip 구간이 작습니다. 다음에 slip ratio가 클수록 non-slip 구간이 작아지고 slip 구간이 커지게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이 화살표는 휠의 진행 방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동시 타이어 slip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마찰계수 뮤 x를 slip ratio 람다의 함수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림에서 보다시피 slip ratio가 작으면 slip 구간이 작고 non-slip 구간은 큽니다. 또한 slip ratio가 크면 non-slip 구간이 작고 slip 구간이 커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뮤 P는 peak friction coefficient를 나타내고 뮤 K는 kinetic friction coefficient, 즉 동마찰 계수를 나타냅니다. 가속시 타이어 slip도 제동시 타이어 slip과 유사합니다.
이 그림도 타이어 마찰 계수 mu x를 slip ratio 람다의 함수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slip ratio의 절대값이 작을수록 non-slip 영역이 크고 slip 영역이 작습니다. 또한 slip ratio의 절대값이 클수록 non-slip 영역이 작고 slip 영역이 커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mu p는 peak friction coefficient를 나타내고 mu k는 kinetic friction coefficient, 즉 동마찰 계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여지는 그림은 제동과 가속에 대한 타이어 slip을 한 번에 나타낸 것입니다. 여기에 보이는 초록색 선이 마찰계수 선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타이어의 마찰을 일으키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타이어 점착력, 두 번째로 변형, 세 번째로 마모가 되겠습니다. 여기 프레젠테이션에서는 slip ratio가 플러스일 때가 제동이고 마이너스일 때가 가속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세 번째 비디오에서 설명드린 바가 있는 종슬립 ratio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속의 경우입니다. 이 식에서 나오는 심볼을 설명드리면 람다는 종방향 slip을 나타내고 VC는 wheel center의 속도를 나타내며 VF는 각속도 오메가 A로 자유주행 시 타이어의 원주 속도를 나타냅니다. RA는 가속 시 유효 동반경을, RF는 휠의 모멘트가 없을 때, 즉 자유주행 시에 유효 동반경을 나타내며 오메가 A는 가속 시 각속도를, 오메가 Q는 휠 센터의 속도에 상응하는 등가 각속도를 나타냅니다. 이 식에서 VC는 RA에 오메가 A를 곱한 것과 같으며 VF는 RF에 오메가 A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여기서 등가 각속도 오메가 Q를 도입을 해서 RF 오메가 Q는 RA 오메가 A하고 같다는 관계로, 그 관계를 가지고 이 식을 정리를 하면 slip ratio를 각속도의 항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식을 참조를 해서 생각을 하면 구동 토크가 충분히 커서 차는 움직이지 않는데 바퀴만 스핀을 계속하고 있다면 오메가 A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slip ratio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무한대의 값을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동의 경우에 종슬립 ratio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새로 나온 심볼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면 RB는 제동시 유효동반경이고 오메가 B는 제동시 각속도가 되겠습니다. 가속과 마찬가지로 등가 각속도 오메가 Q를 도입을 해서 RF의 오메가 Q를 곱한 값은 RB의 오메가 B를 곱한 값과 같다는 관계를 가지고 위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 slip ratio를 가속과 마찬가지로 각속도의 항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각속도를 생각을 해보면 제동 토크가 마찰을 이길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커서 휠이 잠기는 지경까지 가게 되면 오메가 B는 제로가 됩니다. 그리고 오메가 Q 나누기 오메가 Q는 1이기 때문에 결국은 휠이 잠길 경우에 브레이크에 대한 slip ratio는 결국은 1이 되게 됩니다. Slip ratio의 부호 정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시중에 나와 있는 교과서에는 slip ratio를 첫 번째 식과 같이 정의를 합니다. 이 식과 같이 정의를 하면 제동일 때 slip ratio는 마이너스 값을 갖고 가속일 때 slip ratio는 플러스 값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제동을 설명하는데 약간의 불편한 점이 있으므로 저는 앞항과 뒤항을 서로 바꾸어서 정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동일 때는 플러스 값을 갖고 가속일 때는 마이너스 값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slip ratio 람다는 휠센터 속도에 대한 타이어 접촉면 속도의 비율이다. 이 내용을 확실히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퀴즈에 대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통상의 제동이나 가속 조건에서 다음 중 올바른 표현은 어떤 것일까요? 답은 두 번째, slip은 타이어 접촉면의 일부 구간에서 일어난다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상의 주행 조건에서 slip은 타이어 접촉면의 일부 구간에서 일어납니다. slip ratio가 증가하면 접촉면의 slip 구간이 커집니다. 유효 동반경은 제동 시 증가하고 가속 시 감소합니다. 점착력, 타이어 변형, 마모가 타이어 마찰의 근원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된 비디오를 보시면 앞으로 나올 비디오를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지난 비디오에서 수직응력에 대해서 동적인, 정적인 상태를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타이어 접촉면에서 제동 시 혹은 가속 시에 수직응력이 어떻게 변하는지, 전단응력이 어떻게 변하는지, 또한 타이어 접촉면에서 속도는 어떤 형태로 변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는 횡슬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